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더불어민주당 경기 광명갑 국회의원 임오경입니다. 희망찬 신축년 새해를 맞이하여 한국세무사회 2021년 신년 인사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인내와 부지런함, 여유와 평화를 상징하는 흰소해를 맞아 한국세무사회 원경희 회장님을 비롯한 모든 세무가족 여러분께 소원을 이루어가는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날 조세제도는 날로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납세자의 권익보호와 원활한 세무행정을 위한 세무사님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작년 한 해 저 역시도 납세자 전자신고에 대한 세공제, 일몰 규정 신설 반대, 건별 세공제액 및 연간 세공제 한도 상향 등 세무사회의 중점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해결된 것도 있고 더 노력해야 할 것도 있는데 저 임오경이 세무사회와 손잡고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납세자 권익보호와 국가재정 확보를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세무사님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국민들로부터 존중받고 사랑받는 한국 세무사회로 더욱 발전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